돌을 던집니다.
돌을 다시
안녕하십니까. 주왕산 국립공원 자연환경해설사 김판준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밖에 나가시기 힘드시죠? 그래서 주왕산 국립공원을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주왕산 국립공원의 랜드마크인 기암을 함께 보시죠.
좋은 인연.
각 국립공원마다 깃대종이 있는데 주왕산 국립공원의 깃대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왕산 국립공원의 깃대종에는 솔부엉이, 둥근잎꽁의 비름이 있는데 솔부엉이는 올빼미과의 동물로 귀깃이 없고 꽁지깃이 길며 발이 노란 것이 특징입니다. 둥근잎꽁의 비름은 주왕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식물로서 구월에서 시월에 오시면 바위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탐방해볼 코스는 대전사에서부터 용추폭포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유모차나 휠체어로도 탐방할 수 있어 많은 탐방객들이 찾는 코스입니다. 이곳은 주왕산 국립공원 수달래 군락지입니다. 수달래라는 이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수달래는 산철쭉의 다른 말로 사월에서 오월에 어린 잎과 함께 가지 끝에 진분홍빛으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수달래의 꽃잎은 다섯 개로 되어 있는데 그중 맨 위의 꽃잎 한쪽에 여러 개의 진한 자주색 반점이 있습니다. 이 수달래에는 내려오는 전설이 있는데 당나라에서 도망친 주왕이 마장군 활에 맞아 죽고 그의 피가 이곳 주왕계곡을 따라 흐르면서 계곡 주변으로 붉은색 꽃이 피었다고 합니다. 그 꽃을 보고 사람들은 주왕이 꽃으로 변하였다고 하여 목숨수와 끊어질 단자를 써서 수단화라고 부르다가 지금의 수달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다가오는 봄에 주왕산을 찾아오시면 예쁜 수달래로 물든 주왕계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아들바위가 있는 곳으로서 돌을 던져서 바위 위에 돌이 올라가면 아들을 낳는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돌을 던져볼 텐데요. 저는 아직 총각이라서 도움을 주실 분을 한분 모셔봤습니다. 솔봉이 안녕.
자, 솔봉이 인사. 그럼 돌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고 허리를 숙입니다. 그 다음 가랑이 사이로 돌을 던집니다. 이곳은 주왕산 국립공원에서 피톤치드가 제일 많이 나오는 참나무 군락지입니다. 탐방객들이 잠시 쉬었다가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가기 좋은 곳입니다. 다가오는 봄 가족들과 함께 주왕산 국립공원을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솔봉이 인사합시다. 지금까지 주왕산 국립공원 자연환경해설사 김판준 솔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봄, 봄 뭐였죠?